안녕하세요, 저예요. 저 그래서 뺏어버려줘. 어, 팡이가 지금 아, 페트병 갖고 논다고 시끄러워 죽겠어요. 팡이 페트병 삼 개월 압수. 우리 방울이 사육장을 열어보니까 아, 이제 키운 애들이 많아서 이름이 헷갈려 죽겠어요. 아리, 가또, 팡이, 향단이, 향토. 어, 얘가 이제 그 하, 방금 말했던 방울이. 아, 방울이 사육장을 열어보니까 뭔가가 남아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방울이가 드디어 껍데기가 남았어요. 얘네들 키우다 보면 한 번씩 성장이라는 걸 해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런 흔적 같은 걸 남기는데요. 가끔 애들이 이걸 주워 먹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은 방울이는 밥을 잘 먹기 때문에 이걸 먹을 필요가 없나 봐요. 남겼습니다. 자, 짜잔. 이번에 벗은 방울이의 껍데기예요. 사이즈가 상당하죠. 제가 이 방울이가 자랄 때마다 껍데기를 모아놓고 있는데 이번에 나온 껍데기하고 이전에 있던 껍데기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똥파리 졸로 가. 쉽게 졸로 가. 오지 말라고 했다. 경고한다. 짜잔. 여기 있는 게 그동안 모인 방울의 껍데기, 껍데기들이에요. 얘가 성장을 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모아놓고 있는데, 자, 그동안의 성장 기록을 보여드릴게요. 에, 뭐시여. 어, 이거다. 요즘 바빠가지고 이거를 예전처럼 이제 코팅은 못하고 있는데, 자, 이게 성장 기록이에요. 이게 가장 처음 탈피했을 때 껍데기고요. 이게 두 번째 때, 두 번째하고 첫 번째하고는 딱 보시면 머리 골격 있죠. 머리통에서 좀 차이가 있었고요. 그리고 김평도 절로 가오지 마. 자, 이게 그 다음번 껍데기. 사실 그 전에도 한 번 더 껍데기가 있었는데 그건 지가 주워 먹었어요. 그때까지는 좀 멍청했던 거죠. 자, 비교해 보시면은 꼬리까지 그리고 몸까지도 사이즈 차이가 좀 있죠. 그리고 대망의 이번 탈피. 자, 여기 눈알도 탈피했어요. 보이죠? 짜잔. 이전 탈피랑 딱 비교해 봤을 때 크기 차이가 어, 그렇게 크진 않고 한 몇 센치 정도 나는 것 같은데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대로 펴지지 않는 것도 있긴 한데요. 사이즈가 확연하게 커진 게 딱 보이긴 합니다. 오케이. 자, 한번 그럼 방울이를 꺼내볼까요? 자, 방울아 나와봐봐. 짜잔. 우리 방울이가 나왔어요. 자, 이번에 탈피한 껍데기를 한번 머리에다 씌워줘 볼게요. 보이시죠? 탈피 껍데기가 좀 늘어져 있긴 한데 몸도 확연하게 예전에 비해서 많이 컸어요. 자, 첫 번째 껍데기랑 비교해 볼게요. 엄청 차이 나죠? 첫 번째 껍데기랑 비교해 보면은.
그만큼 방울이가 많이 자랐다는 거고 잘 먹고 있다는 증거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합니다. 처음 데려왔을 때는 금방 분양할 생각으로 데려왔었는데 어느덧 저희 집에서 되게 오랜 시간 동안 키우게 됐고요. 앞으로도 잘 있으면 좋겠어요. 어, 새끼. 싱글백 중에서도 특히 잘 자랐어요. 얘네들 싱글백들 키우시는 분들 보면 발가락이 휜 경우가 많은데 얘는 지금 발가락이 너무 이쁘게 자랐거든요. 보이죠? 발가락 하나하나마다 지금 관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요. 휜 게 전혀 없어요. 어, 하리 지금 뭐해? 싱글백 볼래? 일로와. 짠.
응, 응. 할지 못하게.
어, 맞아. 김평이 너무 더럽지, 싱글백 만나기. 얘는 얘를 지금까지 한 몇백 번은 보고서도 아직까지도 무서워, 볼 때마다. 자, 아무튼 이번에도 탈피를 잘 해줬기 때문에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 앞으로도 잘 자라기를 위해서 많은 영양을 공급해주고 다양한 먹이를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재수없게 보냐 얘는. 자, 이 껍데기들은 다시 모아놓고 앞으로 죽을 때까지 한 백 번은 더 벗을 거예요. 얘는요. 몇십 년을 사니까요. 이 똥만 싸는 기계인 줄 알았는데 가끔씩 껍데기도 벗기는 우리 방울이, 그리고 싱글백 스킹크 많이 사랑해주세요. 한국에서는 분양가가 너무 높아요. 제일 저렴한 싱글백인 저희 방울이도 분양가가 오백만 원에 달하는데 다른 아이들은 이제 분양가가 천만 원이 넘어간 아이들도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니아층이 점점 두터워지고 있는 아이들이만큼 정말 키웠을 때 많은 매력이 있어요. 자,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